우리를 그분의 손에서 놓은 적이 없으시고 한순간도 눈에서 뗀 적이 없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너무나도 정성스럽게 빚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는 오늘 감사하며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오랜만에 하나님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제가 이렇게 기쁜데 하나님은 얼마나 더 기쁘실까요? 아마 천국에서는 지금 잔치를 벌이고 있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도하며 준비하다가 기존에 함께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 하고 계셨던 그런 성도들을 대상으로 하는 일반적인 감사의 주제를 전하, 전하기보다는 초대받아 오신 영혼들을 위한 메시지를 전해야 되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말씀이 있으셔서 그 말씀을 초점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초대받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깊은 위로가 함께 있기를 바라고, 믿고 있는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감사의 근원을 생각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끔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종종 경험하며 살지요. 어느 날이었어요? 첫 슬라이드 한번 보여줄까요? 삼복더위에 한여름에 가끔 지렁이를 볼 때가 있죠. 비가 한참 쏟아지고 난 다음 날 가만히 보면 길가에 많은 지렁이들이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흠뻑 이 비에 젖은 땅속은 산소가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그 이튿날이 되면 피부로 숨을 쉬는 이 지렁이가 숨을 쉬기 위해서 꾸물꾸물 기어 나오는 것이죠. 그러다가 길 가운데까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숨을 쉬고 살기 위해서 바둥거리며 길가로 나오기는 했는데 자칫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면 아주 큰 낭패를 당하고 말죠. 그래서 여러분 지렁이 시체 많이 밟아보셨죠? 어느 날 위기에 처한 지렁이를 길 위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화단이 있는 방향으로 기어가야 되는 이 지렁이가 자꾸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집단에는 살고 싶다고 살겠다고 기어가는 것일 텐데 제 눈에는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햇볕이 내리쬐고 있었고 그리고 몸의 수분은 점점 더 말라가기 시작했습니다. 큰 위기에 복면, 어, 이, 이, 위기를 만난 이 지렁이 앞에서 제가 물끄러미 지렁이를 <laughs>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살려줄까요, 말까요?
저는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착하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나뭇가지를 얼른 꺾어가지고 이 지렁이를 <laughs> 얼른 집어서 화단에다 던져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지렁이가 얼마나 행복해 했겠어요. 야, 살았다. <laughs> 내가 있던 고향이구나. 이 흙냄새, 아, 정말 좋다 하고 아마 꾸물꾸물하며 살 길을 찾아갔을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는 거예요. 지렁이는 지금 지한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알까요? 공중부양을 한 거잖아요. <laughs> 누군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 도움을 받고 그렇게 자기가 살 수 있는 토양으로 다시 되돌아갔잖아요. 지렁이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잘 모를 거예요. 종종 저는 시골에서 살았잖아요. 시골길을 이렇게 지나다니다 보면 인적이 드문 곳에 거미줄이 쳐 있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데 거미줄에 정말 자주 걸려있는 곤충들을 보게 돼요. 시골에 얼마나 날아다니는 곤충들이 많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지나가는 길목에 잠자리가 그 거미줄에 걸려있는 거예요. 잠자리는 살기 위해서 발버둥을 계속 칩니다. 날개짓을 계속 하겠죠. 그런데 날개짓을 하면 할수록 예, 거미줄이 더 감기게 되죠. 그래서 움직임은 더 둔화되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관찰해 보니 그 잠자리가 꼼짝 못하고 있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얄미운 거미가 보였습니다. 제 눈에는 왜 이 거미가 얄미웠을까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얼른 손가락으로 <laughs> 거미줄을 다 제거하고 잠자리를 다 그 날개에 붙어있는 거미줄을 다 제거하고 그렇게 하고는 하늘로 날려 보냈습니다. 아, 이 잠자리는 자신이 자신을 도와준 이 손길을 알리 있을까요? 그냥 훨훨 해방된 그 기쁨을 맛보며 창공을 날아갔을 거예요. 나한테 고맙다고 인사도 안 하고 날아갑니다. 저희 집은 아이들을 둘 키우면서 상당히 많은 애완동물을 키워봤습니다. 어, 뭐 구피에서부터 해가지고 어, 거북이도 키워보고요, 뭐 햄스터도, 햄스터도 키워보고요, 어, 고슴도치까지 키우고 있고요. 어, 거북이는 지금 십 년이 넘게 키우고 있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많이 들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어항 이야기를 해볼까요? 저 녀석들의 이름은 구피가 아니고 니모인데 우리 친구들 잘 알죠? 니모. 평상시에 호기심이 많았던 물고기 두 마리였습니다. 그런데 호기심이 많았던 용감한 한 마리가 어항 속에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난 이 좁은 어항에서 꼭 탈출하고 말 거야. 저 넓은 세상으로 뛰어나갈 거야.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점프 실력을 열심히 그렇게 길렀습니다. 이제 때가 되었다 싶어서 이 물고기 한 마리는 있는 힘껏 꼬리 지느러미와 가슴 지느러미에 힘을 주고 그리고 어항 바깥으로 탈출했습니다. 드디어 어항을 탈출했어요. 그토록 하고 싶었던 <laughs> 세상을 향하여 탈출했습니다. 그런데 아뿔싸 탈출했다는 기쁨도 잠시 후회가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만일 누군가가 자기를 도와주지 않으면 죽을 위험에 처했다고 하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죽음의 위기였던 것이지요. 어느 날 집에서 집에 외출했다가 돌아왔는데 이처럼 똑같은 상황이 우리 집에 <laughs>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아가미를 헐떡대면서 살려달라고 그렇게 애원하는 물고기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얼른 이 녀석이 죽을까 싶어 얼른 주워서 어항 속에 다시 넣어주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 우리의 삶은 끝없이 펼쳐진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각자의 인생의 목적을 향하여 출발합니다. 항해를 시작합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잔잔하고 아름다운 바다를 보면서 감탄하기도 하지요. 우리의 뺨을 스치고 지나가는 바람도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고, 하늘의 이 밤하늘과 또 맑은 하늘을 바라보며 또 날아다니는 갈매기를 보면서 우리는 인생을 그렇게 감탄하며 즐기며 감사해 갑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예기치 못한 파도와 풍랑을 만나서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엊그저께 우리 수능시험이 있었는데 희비가 많이 엇갈렸을 거예요. 어떤 아이는 시험을 잘 보았다고 그렇게 해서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아이들은 평상시 성적보다 더 나오지 않아서 그래서 실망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 부모의 마음과 그 아픈 아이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또 탈락할 때가 있고 불합격할 때가 있습니다. 직장 생활 열심히 했는데 부당 해고를 당하기도 합니다. 원치 않았는데 질병을 얻기도 합니다. 부도가 나기도 하고 폐업을 해야만 하는 그 가슴 아픈 일도 있고, 사별과 이별 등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인생의 파도를 만나게 됩니다. 이것들은 공들여 그동안 쌓아 올렸던 모든 것을 한순간에 빼앗아 가기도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와 같은 인생의 파도 앞에서도 길을 잃지 않고 있는 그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인생의 나침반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나침판의 바늘은 항상 어디에서나 어떤 상황에서나 한 방향만을 주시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인생의 나침판이 있는 이 사람은 어떤 파도가 밀려와도 어떤 풍랑이 일어도 그는 인생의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지에 반드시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죽음입니까? 그렇다면 죽음을 향해서 인생의 바다를 항해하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너무나 허무한 일 아닙니까? 죽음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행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갑니다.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 자식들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 가족들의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인생의 노를 저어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 행복은 언젠간 끝이 오고야 맙니다. 결국에 모든 사람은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말이지요. 짧고 긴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인생의 항로를 마친 모든 사람들은 죽음이라 불리는 항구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죽음이라고 하는 그 죽음 말이죠. 그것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거든요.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한 번 죽는 것은 누구에게 정해졌어요? 사람에게 정해졌어요. 그 이후에는 무엇이 있대요? 심판이 있대요. 하나님의 말씀, 베스트셀러인 성경 말씀은 분명히 사람이 죽으면 심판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는 사후 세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형태와 내용이 다를 뿐 공통적으로 모든 종교는 사람이 죽은 이후에 심판이 있고 그 사후 세계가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심판이 두 종류로 나뉜다는 것이죠. 하나는요, 선하게 사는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악하게 사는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고 성경은 또한 이야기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언젠가 우리 모두는 죽겠지만 그러나 선한 일을 한 사람들은 다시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겠지만 악한 일을 한 사람은 지옥의 심판, 불의 심판 가운데 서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천국과 지옥으로 심판 이후의 삶이 갈립니까? 오늘 성경 본문은 분명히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을 말씀하고 있어요. 선한 일을 한 사람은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지만 악한 일을 한 사람은 불의 심판, 곧 지옥에 떨어질 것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해요. 마태복음 구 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지옥이라고 하는 곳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곳인가 하니까 구더기가 죽지 않는 곳이요, 불이 꺼지지 않는 곳이요, 사람이 불, 불로 소금 치듯 그렇게 고통을 당하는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은 분명히 천국과 지옥으로 갈리는 선한 일과 악한 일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 인생의 본질적인 질문과 맞닿아 있습니다. 한번 여쭤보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인생입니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사람을 창조하셨대요. 그리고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대요. 하나님의 모양을 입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온화하신 성품, 사랑의 성품, 용서하시는 성품, 인자하신 성품, 그 화해시키시는 성품, 바로 그 성품을 닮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것이 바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시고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종교도 인간의 시작, 인간의 기원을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신 이 성경 말씀에는 분명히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어요. 사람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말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사실을 알고 믿고 따르는 것이 선한 일이 해당됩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고 믿지 않고 따르지 않는 것이 악한 일입니다. 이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인생의 높은 파도와 풍랑 가운데서도 결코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그의 인생에 나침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침판이 가르치는 그 북극을 향한 그 온전한 방향, 우리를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그곳에 있기 때문에 그의 인생은 방황하지 않습니다. 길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 사람은 천국의 항구에 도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천국으로 가는 항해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어, 한번 곰곰이 제가 인생의 바다를 생각해 보면서 어릴 때 했던 놀이가 하나 생각이 났습니다. 혹시 이 중에는 저와 비슷한 연배와 세대와 <laughs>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아이들은 아닐 거예요. 저 사진 한번 보시겠어요? 저 사진은 무슨 사진일 것 같으세요? 종이배를 띄우고 있는 모습이죠. 여러분 종이배 아세요? 네. 어, 예전에는 장난감이 흔치 않았기 때문에 지금처럼 장난감 도서관이 없었을 때예요. 어, 그래서 어, 시골에서 어, 종이배를 즐겨 만들어서 이 종이배를 시냇가에 띄우는 종이배 에, 그렇게 경주를 많이 했었습니다. 친구들과 형과 함께. 에, 혹시 여러분 종이배를 띄울 때 말이죠. 종이배 경주를 할 때 룰을 아십니까? 규칙. 종이배를 띄웠는데 누가 저 꼬린점에 먼저 누구 배가 도착하는지, 그러면 그 사람이 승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룰이 있습니다. 절대 하지 않아야 될 룰이 있어요. 절대 그 배를 건드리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배가 흘러 시냇가에 이렇게 흘러 흘러 가다 보면 여러 가지 장애물이 많죠. 아, 한번 볼까요? 저렇게 똑같이 출발을 하더라도 말이죠. 어, 어, 시냇가에 흐르는 물을 따라서 내가 놓은 그 배가 또 친구, 형, 뭐 동생 그 배가 이제 출발을 합니다. 그런데 가다 보면 무엇이 있어요? 돌멩이가 있어요. 시냇가는. 그래서 돌멩이에 걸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저 배를 탈출시켜야 해요. 절대로 터치하면 안 되는데 탈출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부채질 또는 입으로 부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를 탈출시켜야 해요. 절대 손으로 만지면 안 되거든요. 반칙이에요. 탈락입니다. 자, 그래서 돌멩이를 잘 지나갔습니다. 그랬더니 또 뭐가 또 턱 하고 걸려요? 나뭇가지가 또 있어요. 또 나뭇가지를 또 피해서 또 지나가게 하기 위해서 또 열심히 바람을 붑니다. 네, 온갖 제스처를 다 취해서라도, 아니면 물을 어, 어, 뭐, 뭡니까? 물을 막 헤집고라서도 물결을 막 만들어서라도 저 배를 탈출시켜요. 간신히 탈출시켰더니 또 이번에는 뭐가 있어요? 나뭇잎, 나뭇잎들이 막 있는 곳으로 배가 또 예기치 않게 가기도 하죠. 그래서 간신히 탈출시켜요. 그랬더니 마지막에 마지막 고비가 있어요. 가끔 가면 시내에도 소용돌이가 입니다. 그 소용돌이를 또 잘 지나가야 하는데 안 그러면 그 배가 그만 그 소용돌이에 물을 먹고 어 그냥 침몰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또 탈락이죠. 그래서 결국은 온갖 고생을 다 하고 이 배가 가는 방향으로 똑같이 그렇게 걸음을 해가면서 이 배의 주인은 끝내 어디까지 갑니까? 결승전까지 가게 됩니다. 저 빨간 배가 제 배입니다.
농담이에요. 종이배 주인은 한시도 자기의 배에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 모든 장애물을 다 제거하고 입김으로 바람을 불며 이, 이 시내 물결을 일으켜 가면서 결국은 도착 지점까지 도달하게 하지요. 이처럼 우리 인생의 배를 보호하고 계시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저 손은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손이십니다. 하나님의 손은 우리 인생의 장애물을 제거해 주십니다. 피해가도록 지혜를 주십니다. 또 돕는 사람을 만나게도 하십니다. 그런데 때로는 예기치 못한 비바람을 만나기도 하지요. 폭풍을 만나기도 합니다. 침몰과 파산과 표류되는 그런 위기를 부딪히기도 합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저 거룩한 위대한 능력이 있는 우리를 지으시고 만드신 하나님의 손은 결코 우리 인생의 배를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거친 비바람과 거친 파도를 향해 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폭풍우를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너무나 위급한 상황이 되면 반칙을 무릅쓰고서라도 번쩍 들어 안전한 곳으로 우리 인생의 배를 옮겨주시기도 하십니다. 결국은 우리를 안전한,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도착하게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손, 능력의 손, 그 손이 여러분의 인생 위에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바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기까지 여러분의 삶을 그 하나님의 거룩한 손으로, 능력의 손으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지요. 이 하나님은 우리와 아주 특별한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해야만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주 특별하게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비가 올 때 비를 맞지 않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할렐루야. 왜 이렇게 똑똑하세요? 비가 오면 우산을 쓰면 됩니다. 우리 인생의 항로를 우리가 항해하는 바로 그 길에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룩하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손이 우리 인생 위에 있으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특별하게 보호하기를 원하세요. 특별하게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정말 궁극의 목적지 도달할 때까지, 천국이라고 하는 이름의 그 항구에 도달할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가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요청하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가 나의 자녀가 될지라. 내가 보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러면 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겠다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인생의 궁극적인 도달해야 될 바로 천국의 항구까지 이끌어 가시겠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와 매우 특별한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버지로 우리를 그렇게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인생의 그 항해를 끝까지 책임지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심판받고 첫 지옥에 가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심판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너희를 구원하여 영생에 이르게 하기 위함이라. 할렐루야. 이것이, 이 사실이 오늘 우리가 진정 영원히 감사해야 될 내용인 줄 믿습니다. 구원과 영생은, 그리고 천국 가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돈으로, 우리의 외모로, 우리의 학위로, 학벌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구주로 주님으로 영접하는 자들만이 하나님 앞에 구원을 얻을 수 있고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생명의 부활을 얻게 하셔서 영생을 갖게 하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고 하나님이 그 말씀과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먹고 입고 마시는 것, 따뜻한 집이 있는 것, 이것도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일이지만 이것은 우리가 죽어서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죽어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주님으로 믿는 우리의 믿음뿐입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천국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호수에 배를 띄워 건너편으로 건너가기를 원하셨어요.
주님께서 사역하는 동안에 너무나 피곤하셔서 그만 잠에 빠지셨어요. 배 고물에 잠을 자고 계셨는데 갑자기 제자들이 타고 있었던 그 배가 큰 풍랑을 맞게 됩니다. 큰 파도가 그들 앞에 가로막고 있습니다. 벽처럼 그렇게 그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으니 제자들이 너무 놀라서 우리가 곧 죽게 되었습니다. 주님, 주님, 우리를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라고 주님, 주무시고 계신 주님을 가서 깨웁니다. 그랬더니 주무시고 계셨던 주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찌해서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없는 자들아. 어찌해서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없는 자들아. 그러시면서 주님이 하시는 행동이 참 놀랍습니다. 그 바람을 향하여, 그 바람을 일으키는 바다를 향하여 바다야 바람아 잠잠할지어다. 주님께서 그렇게 선포하고 말씀하시니까 그 성난 파도와 바람이 그만 잔잔해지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 기적을 경험하면서 옆에 있던 그 주님을 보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가 순종하는고. 왜 바람과 파도가 주님 앞에 순종할 수 있습니까? 주님은 그것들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모든 창조, 세계의 모든 창조물을 창조하신 권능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바람과 파도도 그 앞에서 잠잠해질 수 있고 순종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랜만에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영혼 여러분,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의 배에 함께 타고 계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불어닥치는 그 인생의 파도와 풍랑을 잔잔케 하시며 여러분의 인생을 궁극적인 그 천국의 항구에 도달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을 모시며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살면서 여러분에게, 여러분 앞에 지금 풍랑이 일고 먹구름이 다가오고 내 삶의 위협과 생명의 위협을 가져다 오려고 하는 이 악한 모든 인생의 파도 앞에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인인 것을 고백하고 선포한다면 그 모든 파도와 풍랑과 바다는 잠잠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그 믿음 안에서 모두가 천국의 항구에 다 도달하는 아름다운 인생의 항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아, 우리 함께 기도하고 봉헌하겠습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지으시고 창조하신 그 능력의 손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 해야 할 가장 선한 일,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다고 하신 이 사실을 아는 것이온즉, 그러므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의 말씀을 알고 믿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인생의 항해를 끝까지 책임지시며 보호하시는 권능의 손을 우리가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름답고 존귀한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